예약을 하셨으나 접종을 못 받으신 분들께서는 7월 중에 이제 접종 안내
정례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은경 청장의 브리핑 설명이 있겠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초과 예약자 분들의 경우에 접종 계획이
이번 달에 예약하셨으나 접종받지 못하신 분들께 접종 일정을 조정하게 돼서 불편을 끼쳐드려서 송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현재 접종이 연기되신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예방접종센터를 통해서 화이자 백신으로 1, 2차 접종을 진행하는 걸로 계획을 삼고 있습니다. 약 20만 명 정도로 어제 기준으로 산출을 했을 때는 그 정도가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탁의료기관이 변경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예약을 해주셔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예약하셨던 것처럼 1339나 지자체 콜센터 그리고 누리집 통해서 대리 예약을 포함해서 예약을 하실 수 있게끔 6월 23일부터 예약 시스템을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조금 번거롭고 불편하시더라도 한 번만 더 1차 접종을 일정을 예약을 해주시면 아마 2차 접종도 동일하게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트래블 버블 등 관광 재개 정책을 추진하면서 TV 홈쇼핑 등에서 관련 여행 상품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현재 트래블 버블은 국가 간의 협약을 통해서 하는 그런 거고요. 또 아직까지는 협약이 진행돼서 구체화된 나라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트래블 버블이라는 그런 제도 하에 여행 상품이 개발된 거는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그 트래블 버블을 한다 하더라도 방역적인 상황이 안정화돼서 안전한 국가 또 2차 접종까지 접종을 완료한 사람들에 한해서 제한적으로 수행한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적용된 사례는 논의 중이고 확정된 사례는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다만 이제 예방접종 완료자가 증가하면서 예방접종 완료자인 경우에는 해외를 다녀오시더라도 자가 격리하는 거는 면제하되 여러 번 검사를 통해서 그 관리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서 그러한 기준이 적용될 예정에 있습니다. 이게 적용되기 위해서는 예방접종 완료를 하고 2주일이 지나서 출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방접종 완료 기준에 적용되지 않고 출국한 경우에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청장 마무리 발언 듣겠습니다.
네, 어제 기준으로 우리 국민의 29%인 1,500만 명이 1차 접종을 받으셨습니다. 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국민 여러분과 안전접종을 시행해 주신 보건의료인 그리고 지자체 관계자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달에 예약을 하셨으나 접종을 못 받으신 분들께서는 7월 중에 이제 접종 안내를 오늘 드렸습니다. 접종 일정을 조정하는 불편을 끼쳐드려서 송구하고 이번 주에 6월 23일부터 1339 콜센터, 누리집 등을 통해서 예약을 해주시고 접종을 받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유행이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코로나19는 여전히 유행 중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위험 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방접종을 30% 가까이 했지만 1차 접종만 받으신 분들도 상당수 있고 또 30%의 접종률로는 접종자들의 감염이나 사망을 줄일 수 있지만 지역사회 전체의 전파를 차단하기에는 부족한 접종률입니다. 안전하게 집단 면역 수준이 오를 때까지는 방역을 철저히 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방역의 기본 수칙은 실내 마스크 착용, 그리고 자주 충분하게 환기를 시키는 것, 그리고 증상이 있을 때는 즉시 검사를 받아서 조기에 진단해서 전염이 확산되는 것을 차단하는 그런 세 가지의 기본 방역 수칙이 가장 중요한 상황입니다. 좀 더 코로나19가 안정적인 상황이 될 때까지는 이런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반드시 준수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를 드립니다. 방역 당국도 안전한 예방접종에 대한 준비와 또 검사 또는 역학조사 등 방역 조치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정례 브리핑 마치겠습니다.